찬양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설 명절 잘 세셨습니까? 고생 많았지요? <laughs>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을까요? 사람 만나는 거 아주 좋은 일입니다. 식구들 만나니 더 좋죠. 그런데 만나면 일이 많습니다. 치워야 되고 정리해야 되고 먹여야 되고 또 먹고 또 이것저것 할 일이 많죠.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그런 설 명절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명절 이후에도 좋고 아름다운 관계 잘 맺으시고 건강하게 서로를 축복하면서 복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은요, 다윗의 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다윗의 시죠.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이렇게 노래를 해요. 얘기인즉슨 이런 거예요. 내 연약함이 있는데요, 그거를 잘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좀 알려주세요. 내 연약함을 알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자신의 연약함을 안다는 것, 그것을 나눈다는 것, 유쾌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명절 전에 우리가 말씀 나눌 때도 베스트 3 이런 거 하나씩 했잖아요. 해서는 안 되는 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연약함을 드러내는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좋은 것들만 얘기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해주십시오. 잘 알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늘 자기 잘나고 멋지고 잘하는 말 할 때 그때가 좋은 것입니다. 자신이 못하고 좋지 못한 모습, 연약함을 드러내는 것은 사람들이 굉장히 꺼리는 일이죠. 그런데 오늘 다윗은 이렇게 노래해요. 하나님, 나의 연약함을 잘 알 수 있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무엇 때문에 다윗은 이 연약함을 이야기했을까? 무엇 때문에 이 연약함을 드러내기를 원했을까? 무엇 때문에 그것을 바로 알기를 원했을까? 우리는 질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 전쟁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지 않아요? 인생 자체가 투쟁이라는 거예요. 살아남기 위해서, 또 올바로 살기 위해서 영적인 전쟁이 있어야 된다. 그 전쟁에서 승리해야지만 온전하고 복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우리는 애를 써야 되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늘 자기 나태함, 나약함 이런 것들 때문에 실패하고 넘어지고 싸움에서 지면 계속해서 불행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삶이 되어지는데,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전쟁에서 싸울 때 자체는 힘들고 고단하지만 이 전쟁에서 이겨감으로 인해서 평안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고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전쟁에서 이기는 게 소중하다, 중요하다라는 것인데요. 전쟁 얘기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책이 하나 있죠. 손자병법. 손자병법에 뭐라 그랬어요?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그랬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로움이 없다 그랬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잘 아는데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이 있어요. 예. 부지피지기면 1승 1부라 그랬습니다. 적을 알지 못하고 나를 알면 한 번 이기고 한 번 진다는 거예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위태로움이 없다는 것이고, 적을 알지 못하고 나를 알면 한 번은 어찌 이기고 한 번은 또 어찌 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비지피부지기 매전필태라고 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적을 모르고 나도 모르면 그러면 싸움마다 반드시 위태롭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또 내가 연약한 것이 무엇인지, 즉 나의 연약함, 내 약점이 무엇인지 내가 잘 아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적을 아는 게 먼저가 아니라 이 책에 의하면 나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리고 적을 알면 그런 위태로움을 경험하지 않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손자병법의 이야기를 베드로를 통해서 한번 이해해 볼까 합니다. 이 베드로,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베드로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떤 것입니까? 베드로 하면 큰 사도예요. 큰 사도. 그리고 예수님의 수제자. 가장 큰 거는 베드로는 교회의 수장이에요. 이 베드로가 이 카톨릭 성당에서는 가장 큰 인물이지 않습니까? 그런 인물이 바로 베드로예요. 근데 이 베드로를 떠올릴 때 교회의 수장, 어마어마한 사도 이런 이미지도 있지만 우리한테 더 가깝게 느껴지는 이미지는 뭐냐면 경고망동했던 베드로의 이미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 베드로를 통해서 한번 이 전쟁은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나의 연약함을 어떻게 알아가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베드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베드로는 훌륭한 사람인 것은 명확한 것 같아요. 다른 어떤 이들보다도 먼저 예수님, 본인이 주님이라고 일컬었던 그분의 실체를 제대로 알았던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그랬습니다. 이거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우리의 신앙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대단하고 유명한 말씀이죠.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여겼냐면 떠돌이 선지자 정도로 여겼어요. 우리와 좀 다르고 좀 다른 어떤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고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훌륭한 사람이다 정도로 이해를 했는데, 베드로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당시 이제 메시아를 지칭하는 이름 중에 하나가 인자 아닙니까? 사람의 아들. 근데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은 어떤 고백이냐면 당신은 하나님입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여러분들, 소가 새끼를 놓으면 뭡니까? 송아지. 송아지는 소잖아요. 소의 새끼는 소예요. 말의 새끼는 뭡니까? 망아지. 말의 새끼는 말이에요. 사람이 자식을 놓으면 뭐예요? 사람은 사람을 놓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란 얘기는 뭡니까? 하나님이란 얘기예요. 그렇게 이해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베드로는 다른 사람이 다 모르는데 처음으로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 너무너무 대단한 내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에게도 연약함이 있었는데 뭐냐면 요한복음 6장 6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그랬어요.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사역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기도 하지만 떠나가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허무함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묻죠. 너희들도 가겠지. 그랬더니 베드로가 앞다투어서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영원히 하나님이 여기 있는데 내가 어디로 갑니까? 여기에 있어야 되고 주님과 함께 해야 되고 그래야 승리하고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되는데 내가 어디로 가겠, 얼마나 무지하면 주님을 떠나겠습니까? 하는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너무나 너무나 잘 아는 사건이 있잖아요. 마태복음 26장 말씀 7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재판장에 끌려갔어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떠나지 못하고 예수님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갔어요. 갔는데 누가 그래요? 너 예수의 제자지. 예수님은 곧 처리될 상황이에요. 예수님과 같이 묶이면 어떻게 돼요? 본인도 처리돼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아니라고. 네가 뭐 잘못 봤겠지. 아니라고. 또 누군가가 그래요. 너 예수님의 그 도당이지. 너 그 패거리지. 그러니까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너 왜 그런 짓을 하겠냐고. 그러고 나서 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74절 말씀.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그가 누굽니까? 베드로. 내가 어디를 가오리까 했던 그 베드로. 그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맹세하여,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75절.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목숨은 살아야 되겠고 본인이 했던 말이 있는데 그걸 배신하고 자기의 연약함이 그냥 그대로 드러나는 상황을 맞이하니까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쳐가지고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고 울었다 했던 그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는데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당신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했는데 도망친 거예요. 위기가 닥치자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큰 문제였어요. 다른 사람은 그냥 도망갔는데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요? 저주했다고 했어요. 저주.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랬는데 주님을 저주하고 도망쳤던 거예요. 원래 베드로가 이런 사람이었어요. 원래 자신이 이렇게 연약한 줄 자신이 몰랐던 것뿐입니다. 그 연약함이 있었던 걸 알았다면 그렇게 호언장담하고 그렇게 가볍게 굴지 않았을 텐데 몰랐으니까 그렇게 호언장담하고, 그러나 장담했으나 삶의 위기가 닥치니까 어떻게 해요? 도망가고, 자신에게 손해가 발생할 처지가 되니까 쉽게 단호하게 예수님을 배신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마음의 실패자가 되어서 너무 주눅들고 힘들어서 쓰러지고 일어나지 못했던 거예요. 그 이후에 베드로가 뭘 합니까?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다가 끝내 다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잖아요. 실패하고 돌아간 거예요. 거기서 예전에 했던 거 다시 물고기 잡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베드로의 이런 가벼움, 이런 나약함, 연약함, 이 배신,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참 못된 사람이다, 참 멍청하다 라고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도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에 은혜 받았을 때 어땠습니까? 목숨을, 내 인생을 주님 다 바치겠습니다 고백했을 거 아니에요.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 사랑을 확인하는 순간 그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그 사랑, 나 같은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건져주시고 나 같은 사람 뭐라고 영원을 약속해 주시고 내가 너를 위해서 준비 예비한 그 나라가 있다. 그 나라로 이끌어 주시고 그것을 아는 순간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찌 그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살아가면 어떻습니까? 불편하면, 조금만 불리하면 태도를 바꾸는 거예요. 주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고백했는데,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했는데 살면서 조금만 힘들어도 자기 합리화하는 거예요. 오늘은 이래서, 내일은 또 저래서. 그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주님 아시지요. 그러면서 내가 했던 고백들 폭 뒤집는 거예요. 포기하는 거예요. 뒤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우리도 살진데 어찌 <clears throat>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베드로를 감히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감사한 것은 성경은 참 좋아요. 고난과 아픔이 역경이 있는데 해피엔딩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베드로도 우리가 살펴본 가치 기준에 따라서는 해피엔딩이에요. 베드로가 그대로 삶이 끝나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연약한 모습이 있었지만 우리가 기억하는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고 교회의 수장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처음부터 교회의 수장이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러나 바뀌어지는 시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자신의 연약함을 뼈저리게 느끼는 순간들이 있었고 그 가운데 대안을 찾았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연약함을 극복하는 대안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 대안을 찾았을 때 베드로는 다시 힘을 낼 수 있었고 일어날 수 있었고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대안을 발견하는 데는 큼지막한, 베드로에게는 엄청 큰 사건이죠. 그 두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그 첫 번째 사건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21장 말씀. 세 번째 이르시되, 요것만 읽어도 아시겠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실패해서 갈릴리에서 물고기 잡는 베드로에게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가지고 아침에 뭐래요? 물고기 잡는 베드로 그리고 여러 제자들 먹이려고 아침 조반을 준비합니다. 조반을 준비해서 먹여요. 베드로가 와서 아무 소리 못합니다. 성경에 보면 아무도 아무 얘기를 안 했다 그랬어요. 왜냐? 부끄러우니까. 근데 예수님이 아무 소리 없이 밥을 다 먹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밥을 먹여야 됩니다. 밥을 잘 먹어야 됩니다. 밥을 먹으면요, 힘이 나요.
그래서 힘든 사람들 어떻게 해요? 밥 사줍니다. 그래서 몸에 힘이 나기도 하지만 마음도 살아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밥을 먹였어요. 그리고 나서 밥을 다 먹고 나서 그 조용한 침묵을 뚫고 예수님 묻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차마 사랑한다고 이제 말을 못하는 거예요. 부끄러워서. 본인이 어떻게 했는지 본인이 알고 예수님이 그걸 봤으니까 어찌하지 못하고 그렇게 얘기하죠. 두 번째 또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고 나서 세 번째가 지금 읽는 말씀이에요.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 내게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죽겠는 거예요. 그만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부끄러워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 실패자 베드로에게 예수님께 친히 찾아오셔서 세 번 묻습니다. 세 번 사랑한다고 이야기할 정도. 그렇게 세 번을 묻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는 세 번 근심하고 힘들어하지만 세 번 대답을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잘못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어요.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예수님하고 베드로 둘만 있었습니까? 제자들 같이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 가운데 베드로가 고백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눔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제목, 연약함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일상사들 나누는 게 중요해요. 나눌 때 그게 하나님 앞에 나눌 때 능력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기의 연약함을 제자들과 주님 앞에서 나누었어요. 확실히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용납해 주셨어요. 너는 왜 이런 것도 못해? 가 아니라 용납, 아무 얘기 없어요. 내 양을 먹이라. 그리고 일을 또 맡겨주셨어요. 그거는 용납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베드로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렇게 연약함을 용납받음으로 베드로는 새로워졌어요. 새롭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상태, 가능성의 상태로 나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대안을 찾은 두 번째 사건이 또 있었는데요. 그건 뭐냐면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2장 1절 말씀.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사도행전이고 오순절 나오면 성령 강림 사건이 우리가 생각나잖아요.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예수님께서는 이제 떠나가셨어요.
사명을 맡기시고 떠나가셨어요. 제자들이 모여 있는데 아직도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2절 말씀, 홀연히 기도하고 있는데 홀연히 하늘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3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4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떠나가시고 자신들의 연약함으로 인해 두려워하여 그들이 모여 있는데 기도하던 중에 성령 강림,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게 되었던 거예요. 사도행전은 이 이야기를 쓰고 난 이후에 바로 무엇을 쓰는지 아십니까? 베드로의 설교를 쓰고 있어요. 아무것도 못했던 베드로. 아, 이제 용납을 좀 받았나? 예수님의 용서를 받은 이후 아무것도 못하고 있던 베드로가 성령 충만함의 사건을 경험하고 바깥으로 나가요. 그리고 설교를 합니다. 그 사역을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감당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연약함으로 낙심하게 되었던 베드로, 예수님의 용납하심 그리고 성령 충만하심으로 새롭게 일어서게 되었다는 거예요. 로마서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8장 26절 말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연약함이 있는 걸 하나님 다 아세요. 피조물은 원래 연약한 것입니다. 그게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거예요. 중요한 것은 연약함이 있음을 알고 인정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 연약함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연약함을 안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데요. 28절 말씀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랬습니다. 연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그것을 알고 가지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합력해서 선을 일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는 베드로 같아요. 연약합니다. 그래서 넘어집니다. 약점이 있어요. 그 약점 때문에 세상 살아가면서 넘어지기도 상처받기도 하고 어려워합니다. 영적 생활도 그렇습니다. 우리 연약함 때문에 늘 자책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럴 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연약한 것을 숨기는 게 아니라 그것을 주님 앞에 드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 용납해 주세요. 그리고 도와주세요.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능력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4장 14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히브리서 말씀인데요. 대제사장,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예수님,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랬습니다. 연약함이 있어도 연약함을 사하시는, 연약함 자체는 죄예요. 근데 그것을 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우리 대제사장으로 예수님께서 계시니, 그러니 그분에게 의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15절 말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연약함, 우리는 사람들에게 내놓으면 부끄럽잖아요. 욕할 것 같잖아요. 그러나 주님께 내놓으면 동정하신다는 거예요. 그래, 안다, 괜찮다, 그런 줄 알고 내가 도와줄 거다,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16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연약함이 있으면 은혜를 주시는 보좌, 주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연약함이 있습니까? 모두가 다 연약합니다. 완벽한 사람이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연약함이 있을 때 숨지 말아야 됩니다. 다 연약해요. 완벽해야 된다고 하는 세상의 가치를 주입받은 사람들은 내놓지를 못해요. 그러나 주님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내놓을 수 있어요. 뭐가 어때서? 나 원래 이렇게 연약한데 주님께서 도와주시는데, 함께해 주시는데, 내가 감당할 수 있는데, 이겨낼 수 있는데 뭐가 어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용납해 줄 줄 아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성령 충만, 하나님의 능력, 하늘의 능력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한 주간 여러분들 살아가실 때 연약함이 있을 거예요. 몸이 연약하기도 하고, 마음이 연약하기도 하고, 내 생활이 연약하기도 하고, 관계가 연약하기도 하고, 내 습관이 연약하기도 하고, 모든 연약함이 있을진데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성령 충만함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힘있게 강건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